선생님이랑 상담을 나누는 중. 네네네. 알겠습니다.
GPS가
자, 어린이들 다 탔죠?
네.
자, 안전벨트 매고.
네.
착각. 좋아. 출발한다.
핸드폰 해도 돼요?
어.
네.
대신 너무 시끄럽게 하지 말고.
네.
그럼 원광 출발.
네.
자, 그럼 내비기.
안내를 시작합니다.
자, 자고 싶은 사람 있으면 자세요.
네.
자, 자, 지금 저녁이니까 자고 싶은 사람 자세요. 자, 이제 휴게소 도착.
네.
자, 오줌 마려운 사람들은 그거 자, 이제 하고
네.
볼일 보고 다시 버스 타고 다시 가자꾸나.
네.
볼일을 다 보고 난 후. 자, 얘들아 이제 타자꾸나. 자, 탔니?
네.
안전벨트 다시 매고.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자, 곧 있으면 도착.
네.
친구들이 포고하는 중.
오, 야야야, 여기 기라티나 한다. 얘들아, 빨리 하자. Go go. 오케이. 야, 깼다, 깼다, 깼다. 빨리 잡자. 오, 야, 나 이로치 떴어, 이로치. 나는 110피 떴는데? 잡았다, 잡았다. 백로치, 제발. <gasps> 백로치, 백로치. 헐, 야, 진짜 부럽다. 나 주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대신에 썬더볼트를 줄게. 그것도 뻥이야. 에이, 빡친다. 에이, 빡친다. 자, 배틀을 깼고, 배틀에 들어가서 보상을 받으면.
자, 얘들아, 도착했단다.
네.
자, 버스 안에 있는 애들은 안에서 가방 챙기고, 여기 안에 들어있는 것들은 기사님이 꺼내줄게. 자, 됐어.
네.
가져가.
네.
그러면 즐겁게 체험학습하고, 안녕.
네. 네.
자, 이쪽부터는 화면 조정 중. 타임 시간.
삐.
삐.
성공한 남자 이창호의 스마트한 귀성 이야기.
얘들아, 나 콩팡 썼다. 뭐야, 너 콩팡 없는 것처럼 말하냐, 왜? 나 콩팡 없는데? 야.
What the?
초보지. 야! 진짜 자! 너 콩팡이 진화하면은 도나리언이야? 야, 그것도 모르냐? 너 초보냐? 나 도나리언. 야! 야! 얘들아, 초보여도
그렇게 렌터카를 빌린 후.
얘들아, 초보여도 프리저는 있어야 되지 않아?
왜?
프리저.
자, 얘들 그렇게
인정. 나 프리저 갸라도 있음. 어우, 겁나 부러워. 몇 개 있음? 나 4개. 야, 나 그럼 나 하나 주라. 오케이. 근데 너 뭐 줄 거야? 나 기라티나 이로치. 오케이, 콜.
선생님이 하시는 말이 듣고 오늘 하루는 숙소에서 쉬기로 한다. 근데 숙소가 아파트?
이야, 숙소가 아파트야.
근데 참고로 5층임.
와, 5층 나 진짜.
사실 층간소음이 나지 않는 1층.
와, 얘들아, 1층이야. 겁나 뛰어댕겨. 파티타임.
그렇게 다음날 급하게 차에 타게 되는데,
야, 얘들아, 빨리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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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야, 빨리 타.
자, 오늘은 이마트 가서 장을 보도록 하자. 이제 1박 2일이니까, 아, 2박 4일이니까 먹을 것 좀 이제 좀 사야지. 아, 너 3박 6일이구나. 친구들 봐. 제발 1층에 자리 있어라.
제발 1층에 자리 있어.
오, 자리 있단다.
와!
헐, 박을 뻔했네. 자, 이제 내리자.
네.
자, 선생님 따라와. 장을 다 본 후. 자, 선생님 따라와, 선생님. 자, 이름 부를게요.
네.
다 부른 후. 잊어버린 애들 없지?
네.
자, 그럼 타자.
네.
아, 사실 오늘 숙소는 하루만 빌린 거야. 나머지 숙소는 다른 숙소에서 지낼 거란다.
네.
어느 숙소인지 물어보는 중.
어느 숙소예요?
숙소 이름이 이렇게 되어 있어. 고급 아파트.
어.
층이 15층이래. 나중에 옥상 가서 한번 놀아보자. 아우, 이 사람들 왜 이렇게 안 간대? 자, 곧 있으면 숙소 도착이란다, 얘들아. 자, 도착.
네.
자, 우리는 1층. 또 1층이라고? 라고 함. 그렇게 친구들이 또 1층이라고 하고
와.
또 뛰어넘는 중.
쿵쿵쿵쿵.
광고르르. 그렇게 신나게 3박 6일을 보내고 오늘 전에 처음에 우리 데려다줬던 기사님을 또 만나게 된다. 조정중 타임. 자, 타임입니다, 여러분. 힘듭니다. 자, 이제 집까지 가는 거 찍은 다음에 이제 영상 끝낼게요.
귀성 이야기.
자, 지금 여기는 거기 타임입니다. 여기에 있는 안 보셔도 됩니다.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자, 우리 아이들 다 쌌죠?
네.
자, 체험학습 아쉽죠? 체험학습 많이 아쉬워요?
네.
자, 그래도 다음에 다른 체험학습 있으니까 다른 체험학습도 신청하고, 그리고 또 열심히 놀자.
네.
다음은 어디일 것 같니?
수영장.
농운.
와.
아, 농촌.
농촌.
거기에 논이 완전 많아. 그러니까 한번 가보도록 해라.
네.
박을 뻔했다.
어, 너 잠깐만.
그렇게 내리막길. 얘네들이 내리막길이 너무 좋아.
야, 내리막길이다. 와! 와!
그렇게 내리막길 포고를 하는 중. 근데 갑자기 야생에서 그게 뜸.
바이.
바로 전설의 그것. 마기라스. 친구들 다 놀람.
아니! 야, 나 야생의 프리저. 갸라를 프리저. 바로 해.
잡았음.
황나 매기고 하이퍼볼 하고. 아, 공격 왜 해? 튕겨줘. 엑셀. 엑셀.
잡음.
네.
푸른. 딘, 드리런, 드리런, 딘.
잡았다! 애들이 엄청 놀람.
호들갑을 떠는 중. 자, 미안한데 조금만 조용히 해줘.
네.
좋아, 좋아.
너무 기쁘다. 유튜브 찍어야지.
자, 유튜버는 조용하게 찍고.
네. 여러분들, 제가 갸라르 프리저를 잡았습니다. 마침 갸라르 썬더가 떴는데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황나, 하이퍼볼, 왜 공격해? 띵, 뚱, 엑셀, 뚱, 띵, 뜻, 뚜릇, 뚜릇, 띵, 더리린, 더리린, 띵. 이걸 어떻게 잡은 거죠, 여러분들? 갸라르 파이어가 떴네요. 여러분들, 제가 파이어를 제일 좋아합니다. 황나 매기고 하이퍼볼 똥띵 쭈쭈쭈쭈쭈 그레이트 <gasps> 그레이트 망했다. 띠룬 브른 띵 디린 크리티컬이라네. 딘 딘 파이어까지 잡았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
조회수가 늘었다.
와.
5만 명.
와. 얘들아, 나 야생에서 아르세우스 무슨 소리야? 네.
이렇게 웃긴 이야기를 나누고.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경로가 취소되를 시작합니다. 경로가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그렇게 도착을 한 후. 도착했다, 얘들아.
네.
자, 오늘 상황극 여기서 끝. 너무 힘들었습니다. 안녕!